오늘 주제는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는가? 사람은 자기가 말하는 대로 그 믿음만큼 살게 되지만 사람은 자기가 바라보는 것을 반드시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한 이십 년 전 한국 모든 남성들의 마음을 불태웠던 연예인이 한 명 있습니다. 권상우 씨. 천국의 계단, 말죽거리 잔혹사 이런 드라마와 영화 찍으면서 권상우 씨가 이 한국 남성들의 마음을 다 불태웠어요. 몸짱 연예인, 평소에 참 그 운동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던 분이죠. 그래서 이 식스팩, 그 당시에 우리나라는 이렇게 몸을 열어서 보여주고 이런 문화가 아니잖아요. 웬만하면 다 숨기지. 운동의 문화 이런 거 우리, 서구의 문화지 우리나라의 문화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 권상우 씨가 몸을 열어서 쫙 보여주는 그 사진들 안 보신 분 없을 거예요. 제가 학창시절만 해도 그런 사진들 이게 친구들 집에 가면은 다 붙여놓고 나도 이렇게 되고 싶다, 이런 이 마음에 불타는 소원들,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근데 실제로 그렇게 된 분들은 많지 않아요. <laughs> 어, 적죠. 그래도 권상우 씨의 사진을 보면서 왠지 참 멋있다, 그렇게 되고 싶다, 이 대리만족을 하는 그런 만족감을 줬던 아주 좋은 분이십니다. 그래서 사람은 이 무언가를 보면은 닮아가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실제로 무언가를 바라보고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내가 나를 바라보는 관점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나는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 관점과 시선이 외부를 향하기 전에, 다른 사람을 향하기 전에 내가 나를 과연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가 우리의 인생에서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나를 바라볼 때 건강하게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바라보는가에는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어떤 사람이 건강한 관점을 가지고 있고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들을 볼 때 건강하게 바라보는 그런 시선, 투명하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사람들을 볼 때 이 건강하게 보, 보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반대로 내가 나를 바라보는 관점이 꼬여 있어. 부정적인 시선으로 스스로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는 관점도 굉장히 꼬여 있는 거예요. 부정적이고 왠지 보면 비교의식과 열등의식 그런 것이 계속 내 속에서 생겨나는 거예요. 야, 연예인 권상우 몸이 너무 좋다. 에이, 스테로이드 했겠지. 꼬여 있는 거예요. 그냥 몸, 몸이 멋있으면 야, 멋있다 이렇게 칭찬할 수도 있는데 내가 나를 바라보는 관점이 꼬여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바라보지 않아요. 누구를 보든 어떤 거를 보든 어떤 것을 느끼든. 그래서 유명한 화가의 그림을 보면서도 꼬여있게 바라보고 그거를 그대로 즐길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와 안정감이 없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사탄이 우리 가운데 주는 관점의 능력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바라보는 관점을 꼬여있게 만들어요. 부정적으로 보게 만들고 삐뚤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뭐냐면 낮은 자존감이라는 것이에요. 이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자존감인데, 자존감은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가에 대한 것이죠. 그게 자존감인 것입니다.
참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 열등의식, 낮은 자존감으로 자기 스스로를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아름다운 것을 보면서도 꼬여있는 거, 가시 같은 거, 모난 것만을 바라보려고 한다. 그게 바로 낮은 자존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나를 바라보는 시선이 비뚤어진 사람들이 바로 그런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을 많이 주셨는데 아름다움을 아름다움 자체로 즐기지 못하고 꼬여있게 바라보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사탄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나만 넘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넘어뜨리게 하는 전략 중에 가장 강력한 무기 중에 하나, 하나예요. 쟤 왜 이렇게 이뻐? 다 뜯어 고쳤겠지. 쟤 왜 이렇게 뭐든지 잘해? 부모님이 지원해주잖아. 꼬여있는 거예요. 축복이 없고 말에 가시가 많다? 상대방이 아니라 사실은 나를 먼저 돌아봐야 될 문제인 것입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있는데, 내가 나를 바라보는 이 외모에 대해서 굉장히 열등의식이 있다는 거예요. 네, 뭐 눈, 코, 입, 생긴 거. 내가 나를 마음에 들지 않아. 만족함을 느끼지 않아. 자존감과 열등의식 속에서 사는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아, 저 사람은 나를 어떻게 바라볼까? 이것만 신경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 사람 아마 나를 싫어할 거야. 내가 이런 행동을 해서, 내가 이렇게 생겨서 저 사람 아마 나를 별로 안 좋아할 거야. 이게 뭐냐면 낮은 자존감에서부터 비롯된 부정적인 생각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저 사람이 나를 실제로 어떻게 생각하는지 마음속으로 읽어본 적도 없고 들어본 적도 없는데 내가 내 스스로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 거야 해서 스스로 부정적인 생각 속에 갇혀지게 만드는 거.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삶이 행복하지 않아. 마음이 불안정해. 언제나 불안정할 수밖에 없고 이 불안함 속에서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낮은 자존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기 비하라는 거예요. 시험 공부하는 애가 자기 자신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시험 봐도 어차피 또 떨어질 텐데. 자존감이 낮은 거예요. 삼 개월 만에 십 킬로그램를 다이어트한 친구가 있습니다. 야, 너 대단하다. 어떻게 삼 개월 만에 십 킬로그램 뺐어? 그 말 듣고 이 친구가 이렇게 대답해요. 에이, 뭐 금방 또 뚱뚱해질 텐데 뭐. 자존감이 낮은 거예요. 아, 우리 자매님 정말 예쁜 옷을 입으셨네요. 그 말 듣고 기뻐할 수 있잖아요. 근데 <laughs> 자존감이 낮은 분은 이렇게, 이거요? 당근마켓에서 만 원 주고 산 거예요. 그 이 년 전에 산 건데 자존감이 낮은 거예요. 부정적인 언어가 입에 배어있는 거죠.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와, 어쩜 그렇게 예쁘세요? 어떻게 그렇게 아름다우세요? 뭐 하든지 이렇게 다 잘하세요? 얼마든지 우리 기뻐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사실 이렇게 말하면 좋아요. 하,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저도 기분이 좋고 저도 참 기쁘고 살아나는 것 같아요. 이러면 말을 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나 서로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긴단 말이에요. 같이 함께 기뻐할 수 있죠. 근데 부정적인 사람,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뭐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아이, 호박에 줄 긋는다고 수박 됩니까? 이게 자존감이 낮은 거예요. 자기를 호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호박 같은 인생을 사는 거고, 하나님이 나를 아름답게 만드셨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아름다운 인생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관점의 능력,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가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우리 한국에는 그런 문화가 있죠. 겸손해야 돼. 튀면 안 돼.
너무 튀면 안 돼. 그래서 자기를 겸손하게 해야 된다고 말하면서 자기를 비하하는, 겸손과 자기 비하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겸손이 뭐예요? 하나님이 이 사람을 이대로 만들었다고 만드신 그 모습을 알고 자기 자신의 모습을 알고 그거를 입술로 고백할 수 있는 게 그게 겸손한 거, 그건 교만한 것이 아닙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게 교만한 거라고 착각해요. 어떻게 그런 귀한 달란트를 주셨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악기를 다 잘 다뤄요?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끝날 문제거든요. 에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건 뭐 저보다 잘하는 사람 많은데요. 뭐 꼭 비교하는 거예요, 누군가와. 낮은 자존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사탄이 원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들에게 가장 좋은 치유 방법 중에 하나가 있다면 그게 바로 오늘의 주제, 다르게 보는 관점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바라보는 것이 바뀌어지게 되면 이 사탄의 올무와도 같은 이 낮은 자존감에서 벗어나서 승리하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대표적인 예가 다윗이에요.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 부으러 왔을 때 사무엘이 첫 번째 딱 보자마자 다윗의 첫째 형 엘리압을 보니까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과연 하나님이 기름 부은 사람이 이 앞에 있구나. 사무엘상 십육 장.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사무엘도 그 순간 엘리압을 보면서 너무 멋있는 모습을 본 거예요. 야, 진짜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면 이 정도 준수함은 돼야지. 근데 하나님이 바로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첫째 아들 아니에요. 둘째 아들 아니에요. 셋째 아들 아니에요. 근데 다 기름 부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너무 놀라서 이새한테 이렇게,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한테 말합니다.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니? 이새가 이르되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이 당시 이스라엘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첫째 아들입니다. 막둥이는 그냥 늦둥이에요. 하, 그냥 어쩌다가 낳은 아들. 그 막둥이 아들이 있기는 있는데 양이나 치고 있습니다. 그 아들이 뭐 별 볼 일이 있겠습니까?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뉘앙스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귀염둥이 아들이 아니라 말찌 아들. 이 위로 형들이 많고 이런 문화에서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라난 아들이 이 안에 반항심이 생깁니다. 이게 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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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가 이게 터져나오면 그게 엄청난 방황으로 <laughs> 이어지는 거죠. 반항심으로 똘똘 뭉치기가 쉬운데 다윗은 그러지 않았어요. 이 다음 장이 우리가 잘 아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블레셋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대치하고 있는 다윗과 골리앗, 그쵸? 그 유명한 장면이 나옵니다. 이 전쟁이 났을 때 블레셋은 대표 주자로 키가 거의 삼 미터나 되는 골리앗, 유명한 장군이죠. 장수죠. 그러니까 골리앗에 대해서 사울왕이 말할 때 그는 어렸을 때부터 용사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십 일 동안 나와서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구석에서 이 쫄아가지고 덜덜 벌벌벌벌 떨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그는 너무 커서 우리가 볼 때 우리는 그저 밥이다. 근데 이 모습을 보면서 다윗이 뭐라고 하세요? 그는 너무 커서 아무데나 때려도 다 맞는다.
이게 관점의 능력인 거예요. 보는 것이 다른 것입니다. 다윗의 그 관점의 차이가 어디에서 나왔어요? 다윗 스스로가 고백했던 것처럼 어려서부터 홀로 하나님을 예배했다는 것입니다. 예배하면서, 예배가 뭐예요? 예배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우리가 막 환상이 열려서 주님을 보면 좋겠죠. 근데 보통은 거의 대부분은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건 뭐 환상을 보고 뭐, 뭐 입신을 하고 그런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영광 중에 계신 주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예배하기 시작할 때, 보좌 위에 계신 어린 양을 바라보기 시작할 때 우리가 점점 주님을 닮아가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사람은 바라보는 것을 닮아가게 되어 있어요. 다윗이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바라보고 혼자 뭐 했겠어요? 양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수금치고 기타 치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 점점 점점 나아갈 때마다 다윗에게 한 가지 시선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사람이 바라보는 시선이 아니라 마치 하나님이 이 땅을 바라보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시는 것처럼 점점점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관점이 생겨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걸 어떻게 알아요? 다윗이 고백했던 이 시편의 노래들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이러한 시들을 쓸 수가 있어요? 이런 노래들을 평생 할 수가 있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봤던 거예요. 믿음의 눈을 열어서 바라보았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 땅을 보라, 바라보았고 결국에는 어때요? 이스라엘 나라를 향한 앞으로 다가올 메시아에 대한 그 모든 비전들을 다윗은 이미 그때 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윗을 바라보면서 이 사람은 구약에 있었던 신약의 사람이다. 아직 그때 아무것도 이 계시에 대한 것들이 열리지 않을 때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아버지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다윗의 놀라운 점이 거기 있는 것이죠. 다윗의 무기는, 가장 강력했던 무기는 하나님께 초점과 시선이 맞추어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면서 점점점 이제 내가 나를 바라보는 이 땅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이 나에게 임하기 시작하면서 그 주님이 바라보시는 것처럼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 내가 이 옆 사람을 바라볼 때 모난 것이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주님을 예배하면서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주님이 이 형제를, 주님이 이 자매를 바라보는 것처럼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아름다움이 보이기 시작하고, 이전에 보이지 않았던 이 세상의 관점과 기준대로의 아름다움과 멋진 이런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라보기 시작할 때 우리는 그때 아, 하나님의 관점이 나에게 임했구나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전에는 문제가 커 보였어. 전에는 와, 산이 어떻게 이렇게 크냐, 이 산 어떻게 넘어가냐. 근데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니까 이거 가볍게 산책하면서 정복할 산으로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게 믿음입니다. 이게 관점의 힘이라는 거예요. 또 다른 성경의 대표적인 예가 여호수아와 갈렙이죠. 이 이집트에서 사백 년간 종살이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의 죄성을 벗어나려고 하니까 사십 년이 걸립니다. 참 오래 걸려요. 근데 그들이 들어가야 하는 가나안 땅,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 그게 이제 그 땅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 땅을 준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근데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정탐하기 위해서 리더 열두 명을 뽑습니다.
그냥 아무나 뽑았겠어요, 이 리더들. 용맹하고 두려움도 없고 전쟁을 할 줄 알고 가장 민첩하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열두 명을 뽑아서 먼저 가나안 땅으로 보내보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 일을 가나안 땅에 갔다가 돌아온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확실히 그 땅을 보니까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맞습니다. 그런데 그 땅을 내가 우리들이 보니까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산 사람들이에요. 산적 같아요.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바다에서 자라난 사람들이고 다 강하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성들은 요새와 같고 무장이 되어 있고 절대로 뚫지 못합니다. 엄청나게 거대한 사람들, 거인들이 있는데 그들이 보면 우리는 밥입니다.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열 명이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말 듣고 이스라엘 전체 회중들이 다 듣고 슬퍼하면서 울부짖습니다. 그러니까 리더의 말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어요? 우리 다 죽었다. 차라리 이집트에서 그냥 남겨놓지 왜 데리고 와서 여기서 죽게 만드냐. 슬퍼하면서 울부짖었다고 나와요. 리더의 말이 중요해요. 모두가 불평합니다. 근데 그때 이 갈렙과 여호수아가 옷을 찢어버리고 거룩한 분노로 하나님 앞에서 분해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입니다. 들어갑시다. 열 명의 리더들, 뽑히고 뽑히고 뽑힐 사람 중에서 뽑였던 그 리더 열 명은 부정적인 것을 바라보면서 부정적인 말을 했어요. 그들이 바라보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본 것이 아니에요. 여호수아와 갈렙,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본 거예요. 보는 눈과 시선이 다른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다, 들어가자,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이게 믿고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합리적이고 계산을 하고 현실을 바라보는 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 시간을 줄일 수가 있고 우리가 지혜롭게 갈 수가 있고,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이 바라본 것은 현실과 합리성, 융통성 이거를 바라보기 전에 먼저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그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눈이 먼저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선에서 약속을 붙잡은 거. 어떻게 이 사람들이 거인들을 보고 거대한 요새를 보고 산적 같고 바닷가, 이 바닷가에서 자라나는 사람들이 보통 억세죠. 드셉니다. 그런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전쟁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이런 믿음의 말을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관점이 있었던 거예요. 미래를 바라보는 눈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세요? 나는 나를 과연 어떻게 바라볼까? 다른 사람들을 바라볼 때, 인생을 바라볼 때, 내 가정과 내 앞으로의 미래를 바라볼 때, 교회를 바라볼 때, 내가 나를 바라볼 때 나는 과연 어떤 관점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는가? 모두가 골리앗 앞에 떨고 있을 때, 다 벌벌 떨고 있, 있는 그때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았던 다윗의 나이가 십 대였습니다. 모두가 거대한 땅과 거인들 앞에서 벌벌 떨면서 우리는 그들이 볼 때 메뚜기 떼밖에 안 돼. 치면 그냥 죽을 존재야. 이렇게 말하고 있을 때 여호수아 갈렙, 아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때 여호수아 나이가 오십오 살이었고 갈렙이 사십 살이었어요. 노인이죠. 노년이죠. 내가 나를 바라보는 시선, 낮은 자존, 자존감과 열등의식을 버리는 방법은요, 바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첫 번째 시몬 베드로를 예수님께 데려온 사람이 안드레예요. 안드레가 시몬을 예수님께 데려옵니다. 시몬을 보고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구나. 앞으로 너를 게바라고 부를 거야. 근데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에요? 우리 잘 알죠? 참 인간적인 냄새 나잖아요. 요셉, 성경 구약에 나오는 요셉 보면 별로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너무 완벽한 사람이야. 근데 베드로 봐요. 위로가 되잖아요. 베드로도 했는데 난 베드로가 우리가 아는 그런 이미지가 있단 말이에요. 이 베드로가 어떤 사람입니까? 딱 봐도 이리저리 휘날리는 갈대 같은 사람이에요. 엄청 다혈질적인 사람이에요. 어느 정도, 어느 정도냐면 베드로가 나는 주님을 위해서 죽겠습니다 이래놓고 그날 새벽에 다 배신해버려. 주님 욕하고 저주까지 하면서 배신해. 침까지 뱉어요. 그게 베드로예요. 그러나 주님은 그의 미래를 보신 거예요. 이 베드로를 보면서 주님이 너 게바다 이렇게 얘기할 때 이게 마치 이런 거예요. 넌 짱돌 같은 녀석이야. 근데 이 짱돌 같은 녀석이 미래에 어떻게 돼요? 하나님 나라 교회의 반석이 됩니다. 흔들리지 않는 반석. 주님은 그걸 보셨던 거예요. 사람들이 볼 때 너는 짱돌 같은 녀석이야. 너는 어디 아, 이리 튈지 저리 튈지 모르는 녀석이야. 그러나 너는 반석이 될 거야. 너의 교회 위에 바로 믿음의 뿌리가 세워질 거야. 주님은 그걸 보셨던 것이죠. 여러분, 비 오는 날 천둥 칠 때 무섭죠? 무서워서 무서운 게 아니라 그 막 엄위로운 자연의 웅장함 앞에서 몸이 그냥 사시나무 떨듯이 떨리는 거예요. 근데 천둥의 아들들, 번개 같은 아들들이라고 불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형제들이 이름이 뭐냐면 야고보, 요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야고보와 요한의 별명이 이 천둥의 아들들아, 이게 바로 야고보와 요한의 별명이었어요. 이 예수님이 유대인 중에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바라보시면서는 굉장히 엄하게 말씀하세요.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뭐 이런 말씀하세요. 근데 사마리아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부드럽게 대하시거든요. 요한복음 사 장 사마리아 사람들, 사마리아 여인, 사마리아 사람들하고 며칠 같이 있으면서 그렇게 말씀을 나누시면서 같이 함께 먹고 자고 하면서 나누셨던 거 보세요. 예수님이 굉장히 부드러운 분이시란 말이에요. 그런데 사마리아에서 제자들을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이 제자들 중에 천둥의 아들들이라고 불리는 야고보와 요한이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주님, 우리가 하늘에서 버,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이 사람들 다 멸망시켜버립니까? 이게 무서운 말이란 말이에요. 이 사람들 불 내려서 다 죽여버릴까요? 이게 천둥의 아들들이었던 야고보와 요한이 했던 말이에요. 성격이 그렇게 불같았단 말이에요. 근데 야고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훗날? 첫 번째로 순교하는 순교자가 됩니다. 요한, 사랑의 사도라고 불려요.
그 전에는 천둥의 사람이라고 모든 사람들이 불렀어. 불같아. 근데 이 천둥의 아들이라고 불렸던 요한이 사랑의 사도가 됩니다. 끝까지 남아서 주님의 하나님 나라의 그 위대한 계시를 다 받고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을 다 보면서 사랑이 얼마나 많습니까? 요한일서 사랑의 장이라고 불리잖아요. 그걸 쓴 사람이 사도 요한이란 말이에요. 주님은 알고 계셨던 거예요. 이 사람들의 미래를 이미 보신 거란 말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과거를 바라보시고 현재를 바라보시고, 아, 지금만 바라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주님 우리를 바라보실 때 앞으로의 될 일까지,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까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할 그 모든 모습까지도 주님은 바라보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관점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별명 지어줘서 불러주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우리 별명이 다 있어요. 주님은 그런 분이세요. 별명도 지어주시고 우리에게 가까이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미래까지도 아시고. 여러분 한번 궁금하면 주님께 한번 물어보세요. 주님, 제 별명도 좀 지어주세요. 성경에 새 이름을 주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왜 그런 질문 못합니까? 주님, 제 별명 좀 하나 지어주세요. 주님이 볼 때 저는 어떤 사람이에요? 주님, 저는 어떤 사람이 될까요? 제자들에게 별명을 지어줬던 예수님은 여러분을 바라보시면서도 동일하게 오늘 그렇게 가깝게 친밀하게 다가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늘 연약하고 죄투성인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관점 중에 하나는 바로 하나님의 관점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가? 바로 하나님의 시선에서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가? 결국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가를 알게 될 때 우리는 인생에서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변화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쓰임받고 영광 돌리는 삶을 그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사탄의 눈은 언제나 현미경이에요. 근데 어떤 거에 대해서 현미경이냐? 죄와 과거와 실수와 실패에 대해서 현미경이에요. 너 옛날에 이렇게 했잖아. 너 옛날에 이렇게 이런 연약함이 있었잖아. 너 이런 부분에서 약하잖아. 현미경처럼 그것만 바라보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를 못해. 부정적인 사람, 저주를 잘하는 사람의 눈도 현미경이 사탄에게 쓰임받고 있는 거죠. 어떤 면에서. 근데 하나님의 눈은 우리를 죄에 대해서 현미경처럼 바라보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눈은 우리의 미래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향해서 소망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우리를 아들과 딸로 바라보시고, 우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뭘 잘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께 그냥 기쁨인 거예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그 찬양을 하기 전에 우리는 이미 주님의 기쁨이 된 존재로 이 땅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회복된 사람들이죠. 내 안에 연약함이 있어요. 실수할 수 있어요. 가다가 잠깐 가다 넘어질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하나님의 기쁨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의 관점을 바꿔서 나는 이럴지라도, 내 연약함이 이렇게 있을지라도 나는 여전히 하나님의 기쁨이야. 아멘. 그렇게 선포할 수 있는 사람이 오늘 회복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관점을 바꿔주기를 원하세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거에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시는가? 하나님은 나와 내 옆 사람을 어떻게 오늘 바라보고 계시는가? 하나님은 나와 내 가정과 내 교회를 오늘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가? 그 하나님의 관점과 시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의 눈을 열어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고 맑은 눈으로 내가 나를 바라보고, 내가 주님을 바라보고, 내가 옆 사람들을 바라보고, 그러면 우리는 정죄할 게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남을 판단할 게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연약함과 실수에 대해서 말할 게 없는 거예요. 그거는 우리의, 우리가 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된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은, 일들이 뭡니까? 하나님이 저 사람을 바라보실 때 어떻게 바라보실까? 하나님이 이 사람에게 말해준다면 어떻게 말해, 말해주기를 원하실까? 너희는 말을 할 때 하나님이 말을 하는 것처럼 해라. 이 말의 축복, 우리가 바라보는 거의 축복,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이 말하는 것처럼 말하고 하나님이 바라보는 것처럼 바라볼 수 있고, 예, 우리 부족한 거 알아요. 그런데 그 부족함 때문에 하, 내가 실수를 했네, 난 이랬네, 그렇게 현미경처럼 바라본다면 우리는 더 이상 앞으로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실 때 나는 이미 너를 용서했어. 난 너를 바라볼 때 너가 한 어떤 의로움 때문에 그것 때문에 너를 기뻐하고 너를 의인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아들 예수의 피가 너를 거룩하게 했어. 내 아들 예수의 피, 예수의 그 십자가를 통해서 너를 바라보기 때문에 너는 이미 의인이야. 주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관점이 그래요. 주님이 우리를 실제로 바라보실 때 예수님을 통과해서 바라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꼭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리는 의미로 향을 피죠. 그렇죠. 메노라에서 촛불이 탈 때 향이 피워져서 그 향이 가득하게 돼서 이 인간의 어, 어두움과 인간의 이 죄성들이 가려진다는 의미인 거예요. 향이 피워진다는 거 뭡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의미하는 거예요. 주님을 통과해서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시기 때문에 천국의 입장에서 이 위쪽에서 아래를 바라볼 때는 우리의 죄와 우리의 어떤 연약함과 우리의 실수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라는 렌즈를 통해서 바라보니까 다 깨끗해. 이미 거룩하게 되어졌어. 주님 용서해 주세요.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야? 주님 이미 용서하셨다고 하는데 이제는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단은 우리를 속입니다. 내가 나를, 나를 바라보는 시선을 속여요. 어둡게 바라보게 만들고 부정적으로 바라보게 만들고 비뚤어져서 왜곡되어져서 낮은 자존감 때문에 열등의식과 자기 비하로 바라보게 하지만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이미 깨끗하다고 말씀하세요. 이미 거룩한 존재라고 말씀하세요. 아들아, 딸아, 비교하지 마라. 남과 비교하지 마라. 너는 너의 그 모습대로 아름다워. 너는 그 너의 그 모습대로 내가 창조한 아름다움이 있어. 네가 내가 만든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을 즐길 수 있고 이 세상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면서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내가 너를 아름다운 존재로 지었기 때문이다. 오늘 주님이 여러, 저와 여러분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름다운 것을 바라보면서 아름답다고 하세요. 멋진 거를 바라보면서 멋지다고 하세요. 더 뭐 해석하고 자기를 비하하고 돌려서 말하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있는 모습 그대로. 아름다우면 아름다운 그대로, 멋지면 멋진 그대로, 그렇게 박수치면 박수칠 수 있는 그대로. 그게 멋지고 아름다운 인생인 것입니다. 그게 회복된 사람들의 시선과 그게 회복된 사람들의 언어와 말의 축복인 것이에요.
주님, 오늘 우리에게 그러한 축복을 허락해 주셔서 정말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내 눈을 바꿔주세요. 내가 나를 바라보는 모든 부정적인 것들을 버리고 정말 하나님이 나를 깨끗하게 바라보시는 그 깨끗한 눈, 정결하고 순결한 눈, 그 눈을 나에게도 주세요. 우리 이렇게 기도하며 다른 사람들도 살리고 또 나도 계속해서 살아나는 그런 축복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